아, <laughs> 와, 다들 아야. 와, 오늘 어떡하냐? 텐션 높게 이거 영상각 뽑아야 되는데 삼 대 영은 대참사. 그래서 뭐 영상 준비할 것도 없어요. 분량도 없고 뚝딱 하니까 끝나요. 이 내용 넣을 게 없더라고. <laughs> 그냥 계속 지투가 이기고 제, 지투가 유리하고 뭐 싸우면 지투가 이기고 그 계속 이, 지투가 이기는 거 보여줄 수도 없고. 어 근데 진짜 와, 지투가 역시 잘하긴 하더라고. 작년 생각도 나면서 담원 걱정도 되고. <laughs> 아, 오죽하면 담원 걱정이 되냐고. 덕분에 사 강 담원 대 지투 감정이입 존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 그니까 담원은 당연히 믿지. 나도 사 강 딱 예측하라 하면은 담원이 이길 것 같아. 그 확신이 조금 줄어든 거지. 오늘 일요일 팔 강 마지막 경기 젠지 대 지투가 있었어요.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내용이 많진 않은데, 자, 일 세트 유일하게 팽팽한 초반. 경기가 진행되는 데 있어서 초반이 가장 팽팽했어요. 그래도 그 팽팽하게 되는 구간은 어디냐? 그래도 라스칼이 있는 top과 룰러가 있는 bottom. 그래도 top에서 킬 이득 챙기고 bottom에서 라인전 룰러가 초반 밀긴 하더라고. 그래도 근데 라인전 끝나자마자 숨 쉴 틈도 없이 지투의 운영이 시작되는데 지투가 잘라먹기를 시도하는데 와, 이게 그냥 템포가 너무 빠르고 못 따라가요. 젠지가. 이건 안돼. 캡스가 궁으로 자르고 판테온이 궁으로 자르고 이것도 이 차 타워까지 나가면서 자르고 이 속도를 못 따라가요. 그리고 살짝만 선을 넘어도 그냥 바로 커트. 그냥 눈, 눈, 눈 떠보니 그냥 지투가 유리해져 있어요. 카밀 트페로 휘두르고 판테온으로 잘라먹고 이러니까 어 막 젠지가 정신이 나가. 그냥 전, 정신이 나가요 그냥 하는데. 그렇게 해서 그냥 지투가 경기를 확 잡아요. 순, 한순간에 확. 그래서 젠지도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은 거지. 계속 당하고만 있을 수 없으니까. 그렇게 해서 어떠, 어설프게 한번 거는데 너무 어설펐죠. 칼리스타가 궁 써가지고 먼저 이렇게 이니시를 거는 건데 많이 어설펐고 아니나 다를까 끝에 안 좋게 끝나요 이 한타도. 근데 이게 멘탈이 나갈 정도의 지투의 운영이었어. 쉴 새 없이 몰아붙이는 게 굉장히 빡셌죠. 그렇게 해서 결국 일 세트 지투 승. 마지막은 상당히 잘 큰 캡스가 고연포 안 가고 그냥 극딜, 극딜 트리 가가지고 칼리스타한테 골카 박는데 여기 골카 박히는 거 순간 보이시죠? 이렇게 조그맣게 박히고 있는데 이게 칼리스타가 죽기 전 피가 장난하는 게 아니고 이게 반피였어요. 반피. 반피가 이만큼 있었는데 이게 한순간에 똥 날라갔다. 데캡 뜨고 그러니까 굉장히 세지더라고. 갑자기 사라졌어요. 칼리스타가 퍼떡퍼떡 뛰다가. 이 세트! 사실 이 세트는 담을 게 없어요. 이 세트 지투 승. 이 세트를 담으면 지투가 당하는 장면밖에 담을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캡스의 매드 무비로 <laughs> 모아봤는데 이거는 bottom에서 스스로 성장하는 캡스. bottom 로밍 와서 킬 쓸어 담고 중간에 사일러스가 레오나궁 뺏어가지고 박는데 와 딜이, 나는 이게 구도가 괜찮아 보였거든요? 지, 젠지가? 근데 사일러스가 여기에 물총 뿌리고 거기에 레오나궁 뽑는데 한 명 죽고 나머지 피 이만큼 까이고 이게 사일러스가 레오나궁을 뺐으니까 딜도 세더라고. 템 보이죠? 메자이, 데캡, 리안드리, 거기에 영약까지. 난 직스궁인 줄 알았어 이거. 하지만 레오나궁이었다는 거. 그리고 또 캡스의 <laughs> 활약.
다 캡스의 활약인데, 아 진짜 담을 게 이거밖에 없어요. 근데 캡스가 다 양악해요. 진짜 다 패고 다녀. 마지막 끝나갈 때 개피로 티키타카 완전 즐기는 모습인데 여기 피 보이죠? 완전 초실피. 이 초실피로 여기서 이렇게 사슬로 들어가는 장면인데 또 살아요. 이게 들어가서 살았다가 조냐 쓰고 W 쓰고 살았다가 탐켄치가 먹어주고 살았다가 또 W 써서 살았다가 그냥 계속 티키타카 하는 게 상대가 안 되더라고. 이 세트 꿀 판다고? <laughs> 아니 이 세트 담을 게 없다고. 이 세트 너무 일방적이었어 그냥. 근데 진짜 놀랍게도 전판 지투가 이긴 카밀 니달리 트페 조합을 이번엔 이 세트에선 젠지가 가져갔다는 거. 그냥 계속 어떻게든 말을 하면 할수록 젠지를 까는 거밖에 안 돼. 말을 하면 할수록 지투를 찬양하는 거밖에 안 돼. 너무 경기가 one side 했어가지고. 그리고 삼 세트로 갑니다. 멘탈이 나갈 대로 나갔어요. 와, 근데 지투가 일 레벨 때 인베 설계 보는, 보여주는데 와, 이거 보고 진짜 감탄. 전 감탄 그 자체. 어떻게 했냐면 라칸이 여기에서 W로 일로 넘어가요. 근데 트페는 이미 여기로 왔어서 시야가 안 보였고, 그래서 여기서 라칸이 W 쿨을 기다립니다. 그리고 W 쿨이 되자마자 바로 여기 박아서 트페 플을, 플을 빼고 시작해. 와, 이거 설계 보면서 진짜 진짜 대단하다. 솔직히 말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호랑이가 토끼 새끼 잡을 때도 저력을 다하는구나. <laughs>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지투. 트페 플을 빼고 시작하는데 그 과정에서 라칸의 설계가 정말 완벽했다. 그 뒤로 삼 세트는 일 세트랑 비슷하게 치고받고 싸우는데, 사실 이런 것도 이게 따져보면은 치고받지만 치고받지 않는, 그러니까 킬 교환은 일어나지만 라인 이득은 지투가 보는, 뭐 그렇게 계속 일어나요. 이것도 완전히 이렇게 라인 걸쳐있을 때 다이브 시키고, 이거는 젠지가 득, 득점하는 장면인데 그냥 순수 킬 이득 정도? 그리고 이건 중간 <laughs> 중간 젠지의 그 처절한 장면인데 양코스를 물려고 막 시도를 해요. 이렇게 네 명이 오는데 라칸 한 명한테 다 막히더라고. 미키엑스 라칸한테. 그거 휘저는 거 보는데 그냥 십간지야. 사실 그 다음 장면이 더, 더 처참한데 그 라칸 어그로의 희생양은 클리드. 사실 희생양이라고 할 것도 그런 게 클리드가 이번 경기에서 되게 못했어요. 일, 이, 삼 세트 전부. 중간에 이거 씨에스 차이가 거의 사십 개? 그 뒤로는 더 벌어지고 약간 흑화했다고? 흑화한 게 아니라 그래도 그래도 못한 걸 못했다고 해야지 어떡해. 프로 선수들인데 못한 것까지 막 감싸면서 쉴드하면 그건 진짜 억지 쉴드지. 클리드가 이렇게 판단도 실수하는 모습, 이렇게 혼자 막 들어가고 초반에만 못한 것이 아니라 이런 교전 후반에도 좋지 않은 모습. 뭔 말을 더 하겠어. 라스칼 룰러는 나가있어. 어, 이거는 볼베가 진짜 진짜 힘든 와중에 활약해주는 모습. 와, 이거 보면서 진짜 라스칼이 진짜 젖먹던 힘까지 다 쓰는구나. 여기서 라스칼이 다해요. 여기 젠지 네 명 여기 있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여기 혼자 볼리베어가 있거든요? 여기서 다 따. 지금 한 명 따는 거 보이죠? 그리고 이 뒤에 뭐 플 쓰면서 막 라칸도 따고 다 따요 그냥 혼자. 그리고 룰러. 초반을 젠지가 버틸 수 있었던 거는 라스칼 때문이라면 중반을 버틸 수 있었던 건 룰러 때문이다. 룰러가 힘든 와중에도 없는 딜 있는 딜 다 뽑아내는데 보는데 약간 안쓰럽지 그냥. 그냥 A조가 센 듯. 경기가 이렇게 나와서 이런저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뭐 A조가 세다, 지투 젠지 경험치 먹었다, C조 계약했다, 뭐라 해도 각자 개인의 기호에 맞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렇게 해서 오늘의 피피티는 이렇게 짧게 끝나요. G two 압도적인 승리. 끝나고 표정도 되게 여유로워. 이 표정 다 보이죠? 해맑게 웃고 있는 거. 미키엑스는 어디 놀러 온 것 같아. 아주 소풍 왔어. 이렇게 입이 이렇게 이렇게. 아, 반면에 룰러는 멘탈이 나가고. 그리고 오늘의 player of the game 캡스. 와, 캡스가 캡스 한 명에 젠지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. 너무 너무 차이가 많이 났어요. 압도적이야. 너무. 이건 뭐 아쉽지도 않아요. 근데 트페면 트페, 뭐 사일이면 사일. 일, 이, 삼 세트 다 엠브이피 선정되죠. 이, 삼 세트 메자이. 그러니까 와, 이 세트는 메자이 full stack 다 쌓고 삼 세트는 심지어 어떤 줄 알아요? 인장 십 stack 이전에 메자이 올리는 거 알죠? 인장 십 stack 이전에 메자이 올리는 게 그게 진짜 <laughs> 어떨 때 그렇게 하냐면 그냥 상대방이 그러니까 상대방이 너무 못할 때, 그러니까 내가 양학할 수 있을 때, 내가 carry할 때, 상대방이 너무 못할 때, 솔랭에서 그럴 때 인장이 십 stack 안 될 때 매장에 간단 말이야. 내가 그 말을 하려다가 참았어. 그래서 오늘의 피피티는 끝이에요. 근데 내가 이것도 이렇게 한 것도 내가 악마의 편집을 한 거야. 지투가 계속 유리했는데 그 계속 유리한 거 중에 몇 개만 뽑은 나름 젠지를 위한 악마의 편집을 내가 나름대로 했어요. 경기를 본 사람들은 알 거야. 더 참혹했다는 걸. 엘씨케이 한 팀 남았어. 이제 담원만 응원하면 돼. 편하게 담원 응원하자고. 담원 작년이랑 똑같진 않겠죠? 살짝 피티에스디 오, 오더라. 살짝. 담원이지만 담원을 내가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살짝 어? 약간 이런 거. 어? 지금 사 강을 예측해라 하면은 난 그래도 담원을 뽑을 것 같아. 담원, 담원이 더 잘해요. 일단 초반 담원이 넘사야. 문제는 중반부터 시작되는 그 지투의 흔들기인데 담원이라면 대처할 수 있지 않을까. 진짜 미드시즌컵 때 징동한테 깨진 그 기억도 나고 뭘 해도 안 되는 듯한 느낌. 뭐 이득이 있어도 질 것 같은 그 느낌. 아, 티이에스인가? 티이에스, 티이에스. 왜 한국팀은 외, 외국팀 상대를 upset을 못할까? upset뿐만이 아니라 다전제에 약하게 됐어. 와, 언제부터 우리가 다전제에 이렇게 약팀이 <laughs> 약한 리그가 됐는지. 다전제가 무서워, 무서워. 믿을 건 진짜 담원이야. 난 진짜 진짜 제발 참교육 가자 진짜. 아우, 덕분에 감정이 감정이입은 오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담원인데도 피티에스디 온다. 그러니까 나도 의심하진 않지만, 아 그러니까 그 믿음이 살짝 줄어든 정도. G two 이기면 눈썹 밀자. <laughs> 진짜 공약이라도 해? 근데 내가 왜 <laughs> 뭘 내가 왜 눈썹 말고 좀 재밌는 공약 없나? 좀 할만한 공약. 근데 공약 같은 거는 그래도 우승 공약이 낫지 않나? 근데 아니 생각해보니까 엘씨케이만 삼 대 영으로 삼 대 영으로 털렸네? 아 근데 물론 디알엑스를 팬 건 담원이지만. 근데 그거 그거 알죠? 대진표 존나 다행인 거. 와, 나 진짜 끝나고 이 생각 들더라. 팔 강 대진 존나 다행이다. 팔 강 엘씨케이 막말로 흩어졌다? 그냥 개씹 대참사나고 토너먼트 십노잼 될 뻔했어요 진짜. 야, 진, 지투한테도 이렇게 털리는데 엘피엘 팀 더 잘할 거 아니야. 티에스, 수닝, 징동 거를 타선이 없어요. 심지어 프나틱? 오야, 티이에스랑 뜨는 거 보니까 개잘해. 피해간 게 다행일 정도야. 진심 거를 타선이 없어요. 엘씨케이 팀 빼고. 아, 이게 현실이야. <laughs> 담원 빼고, 담원 빼고.